뭐 면접 보러 오시는지는 알고 오신 거죠?
아, 그럼요, 그럼요.
잘 파는 데만 좀 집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면접 보러 왔습니다.
네. 저희 게장 팔아야 되는데 게장 파실 수 있으시려나 모르겠네요.
네네. 네. 아니, 딴 것도 아니라 또 미남게장이라고 그러셔갖고 미남게장 팔려고 온 게 사심이 들어서인데 대표님 미남이시라고 그래서.
우선 먼저 거기서 좋은 점수를 먼저 드릴게요.
네.
맛 미자에 넘칠 남자를 썼습니다. 그래서 맛이 흘러 넘치는 게장이다.
아, 네.
네, 요런 이름부터 좀 알고 시작하셔야 될 것 같아서.
네네네. 네네. 대표님 어디 계시죠?
저는 뭐 잘 찾아보면 있긴 한데
<laughs> 네. 아, 네네.
혹시 게장 손질은 하실 줄 아세요?
좀 남에게 보여줄 정도는 아니지만, 어머, 이런 장갑은 처음 껴보네.
요 장갑 끼시고요. 네.
시커먼 거. 이게, 어휴, 이게 간장게장이어서 까만색을 껴야 되나요?
그래도 사실은 이게 저희가 뭐 라이브 방송에서 판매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아유 이렇게 꽉 닫아놨네. 그렇지.
이거 개봉한 거는 또 쓸 순 없잖아요.
네. 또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네.
아, 그래요? 네, 아니, 개봉한 건 못 쓰시니까 제가 가져가려고 그러는.
아, 사용을 하면 안 되는데 자, 꽃게 한 마리 꺼내 볼게요. 되게 커요.
오, 네.
네, 이렇게 큰 꽃게.
아, 밥도 없는데 한번 뜯어볼까요?
한번 뜯어 보시겠어요? 네, 근데 자, 여기로 한번 손가락 집어넣어 볼게요.
잠깐만, 요쪽이죠, 요쪽. 여기로 놔야 되나요?
네네네.
오!
자, 이거 얼마나 맛있게 드시는지를 보고 제가 오늘 저희 일일 쇼호스트로 채용을 할지 안 할지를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네네. 아, 정말요? 아, 그 부위보다는 요 부위가 더 알이 찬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네.
알겠습니다.
살이 이쪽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살을 또 좋아하시니까.
살 먹고 나서 이거는 밥 있을 때 비벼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맞아요.
알만 먹으면 안 되는 거죠. 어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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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실의 눈빛. 네, 아주 마음에 들어요. 괜찮으신가요?
누가 팔아도 팔립니다, 이거. 세 마리 먹어봐야 집 맛을 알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뭐 필요한 만큼 제가 제공은 해드릴 테니까 네.
예. 느낌이 왔다 가고 왔다 가고 지금.
잘 파는 데만 좀 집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뭐 걱정 안 하고 잘 믿고 예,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네.
뭐 하나 더 드시겠어요?
아니, 알도 마저 먹어야죠.
네, 알도 드셔보셔야죠.
살 먹어봤으니까 이제 알 한번 먹어봐야 돼.
그렇죠. 네.
이야, 아, 이거보다 난 많이 팔아야 되는데 어떻게 팔지? 이야, 말도 잘하시네. 국내산, 이런 거 주부들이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우리도 이거 성분 얘기해야 되겠네. 여기 있네, 여기 미남게장. 여기, 시식할 수 있게 되어 있네. 미리 못 먹어본 것은 여기서 먹어봐야겠어요. 오!
네, 장관 이제 저쪽 가서 아직 시간이 좀 남아서요. 저기 앉아서 좀 대기해 있으시면은 네, 준비가 될 겁니다.
알겠어요. 내가 뭐 좀 준비했어요.
아, 네, 좀 기대됩니다, 장관.
짜자잔!
아, 네, 장관님, 예쁜데요. 저 방송, 아, 근데 방송 심의상 완판이라는 거는 사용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꽃게 공주 패션. 네. 아, 진짜요?
네네. 따로 저희가 기념샷은 찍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영판. 아, 너무 아깝다.
네네.
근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얌전해요?
<laughs> 네, 중기벤처 아닙니다.
중소벤처,
중소벤처 맞습니다.
범 내려온다. 봄이 내려온다.
오, 오늘 꽃게 컨셉에 맞게.
자, 그래서 내가 또, 아, 나 무난한 걸로 또 갖고 왔어, 무난한 거.
아, 네, 빨간색. 네, 정열적이고요.
나 무난한 걸로. 나 사실은 이렇게 다 붙여가지고 무지개 꽃게로 해보고 싶어요.
아, 딱 어울리긴 하는데요, 장관님.
어떠세요? 이 정도 해야지 완판되지 않겠어요?
아,
일단 본인은 이 색깔이 어울릴 것 같아요.
네. 아, 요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야, 브라보. 자, 난 이거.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오늘부터 꽃게 커플이에요.
네. 1일인가요?
1일이에요.
아, 알겠습니다.
라면 그런 데다가 넣어서 같이 드시면은 풍미가 살아나요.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방법.
그러니까 방금 손으로 저희가 내장을
자, 너무너무 궁금한데, 어머, 장관님!
어머, 장관님!
이영 장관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운데 자리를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주세요.
야.
안녕하십니까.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이영입니다.
<laughs>
중소기업 제품이라면 뭐가 됐든 매해 완판시켜야겠다.
<laughs> 야.
네네네. 이야, 저 이런 알바만 하고 싶어요.
<laughs>
보이시나요?
어머!
보이시나요?
그냥 안에 들어오자마자 진짜 풍미 있죠?
네. 댓글로 오늘 알바생 합격이라는 댓글을 이렇게 <laughs> 남겨주셨고요.
중소벤처기업부는 대한민국의 중소기업과 벤처기업과 소상공인 여러분들과 늘 함께합니다. 물건 보셨지만 굉장히 품질이 좋습니다. 많이 사주시면 대한민국 경제가 불쑥 일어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저한테 러브콜 와서 제가 전국을 다니면서 우리 중소기업들 제품 팔고 싶어요.
뭐 저희의 또 브랜드를 알리기 위해서 일일 알바로 참여해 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알바를 채용한 사람 입장으로서 제가 오늘 또 포인트를 드려야 돼요.
네. 아, 포인트.
지금 적어서 봉투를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기부까지.
아, 저 공무원이어가지고 뭘 못 받거든요. <laughs> 그래서 다 주신 거 제가 그냥 이렇게 이렇게 배달만 해서 아주 좋은 곳에 쓸 거예요.
네, 이 소중한 포인트 많은 분들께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고생들 하셨고요. 자, 이제 퇴근하시면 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장관님, 저희 패키지로 같이 다녀요.
아, 그럼요.
장관님 오늘 얼마 받았는지 한번 보시겠습니까?
<laughs> 오, 오,
이 기부대지를 준비해 왔거든요.
어, 오, 오, 오.
얘가 이제 코를 열고 여기 넣어주시면 저희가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나중에 좋은 데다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야 뭐, 음? 아, 미련 없이 넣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장관님.
내가 유사무관을 믿을 수 없으니까 이렇게.
꽉 잠궈 놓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아, 어떡해요. 오늘 첫 출연이었는데 대본대로 안 되더라고요. 응?
아, 근데 어떻게 앞으로 지금 많이 남았는데.
아니, 그러니까 우리 9월 1일부터 9월 7일 우리 동행 세일 가거든요. 전국에 있는 모든 중소기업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우리 동행 세일 쭉 가야 되는데 준비 많이 해야겠죠?
연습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동행 세일 그날까지. 연습 쭉!